어라?
반대로.
Sometime.
자, 피곤한 사람 바보.
<laughs> 나 바보.
바보?
<laughs>
자, 피곤한 사람 바보.
나 바보.
자, 함수. 이 함수가 영어로 뭐예요?
Function.
Function. 함수가 영어로 function이야. 자, 이게 이제 번역하면 기능. 기능이야, 기능. 근데 이 함자가 여러분들 이게 상자 함자예요. 그래서 이제 일본식 표현으로 나온 건데 어쨌든 영어로 function이다, 기능이다. 근데 이거 하기 전에 먼저 여러분들 대응이 뭔지 알아야 돼. 대응. 대응. 얘들아 잘 봐봐. 만약에 여기에 철수가 있고 영수가 있고 미수가 있어. 미수가. 응? 그때 혈액형이 뭐 A형, 그 다음에 O형, B형, AB형 이렇게 있단 말이야. 그럼 거의 일반적으로 혈액형은 하나죠. 그지? 그래서 예를 들어서 철수가 O형이야. 영수가 A형이야. 미수가 AB형이야. 이런 거죠. 그지? 왜 웃어요? 어디에서 웃는 거야? 예림아? 왜 그래요? 먹다 왜 웃어? 뭐가 웃겨요?
어,
뭐 영수가 웃겨요? 미수? 설마 너 앞에 막 살인미수 있는 거 아니야? <laughs> 어? 선생님 앞에 살인미수 있는 거 아니에요? 그런 거 아니지? 그러면 안 돼요. 사람이라는 게 좀 마음을 좀 이렇게 긍정적으로. 미수. 이름 별론가 이거 미수? 미수금 막 이런 거. 은수야! 정신 차려 빨리! 정신 차리세요. 자, 봐봐. 선생님 개인적으로 나는 개인적으로 그러니까 이성 만날 때 뭔가 A형이랑 좀 잘 맞는 것 같아. 그리고 O형이랑은 막 싸워. O형이랑은 잘 맞다가 싸우고 B형은 내가 좀 좋아하는 것 같아. B형은 내가 좋아하다가 까요. 그리고 A형은 좀 친하게 지내. 그냥 친구처럼, 친구 같은 느낌. 내 주변에 옛날에 AB형, 아, AB형이구나. 내 주변에 AB형 많았어. AB형 누나들. 난 남자를 안 봐. 그러니까 AB형 누나들은 날 남자를 안 봐요. 자, 근데 혈액형 안 믿지?
네.
자, 안 믿어요?
네.
나도 안 믿어. 그냥 하는 소리야. 자, 맛있어? 예림아.
네.
그냥 바꿔 먹어 그냥. 이렇게 계속 막 이렇게 했다 왔다 갔다 하지 말고 불편하잖아. 자, 이런 게 이제 대응이야, 대응. 그죠? 대응. 근데 잘 봐봐. 야, 2 있어. 2, 뭐 3, 4. 여기에 뭐 A, B, C, D가 있어. 근데 이런 식의 대응 있죠. 이런 식의 대응. 뭐 이런 것도 대응이란 말이야. 둘 다 대응이야. 응? 둘 다 대응인데 둘 중에 하나는 함수고 하나는 함수가 아니야. 누가 함수가 아닐까? 얘는 대응인데 함수가 아니야. 이 친구는 함수가 아니에요. 얘가 함수야. 다시 둘 다 대응이야. 대응 중에서 함수가 아닌 거는 얘가 함수가 아니에요. 얘는 뭐고? 함수고. 그럼 함수가 되기 위해서는 반드시 왼쪽에 있는 게 오른쪽으로 갈 때 화살표를 반드시 한 번만 써야 돼. 반드시 화살을 한 번만 쏴야 돼. 한 번만. 이렇게 두 번 쏘거나 쏘지 않으면 안 되는 거야. 다시 화살을 두 번 쏘거나 화살을 쏘지 않는 원소가 있으면은 걔는 함수가 아니야. 됐어? 그래서 얘는 화살을 두 번 쏜 게 있어서 함수가 아니고, 그리고 화살을 쏘지 않는 원소가 있죠. 그래서 얘는 함수가 아닌 거야. 다시 함수의 정의는 뭐라고요? 함수의 정의는 반드시 왼쪽에 있는 원소가 전부 다 반드시 한 번만 쏴야 돼. 화살을 반드시 한 번만. 오케이? 그래서 여러분들 그 말을 기억해야 돼. 함수가 되기 위해서는 반드시 한 번만, 반드시 한 번만 화살을 쏜다. 오케이? 그래서 거기에 이제 함수에서 거기 밑줄 칠게요. 함수에서 x의 각 원소에 y의 원소가 하나씩만 대응될 때 밑줄. 함수에서 x의 각 원소가 y의 원소가 하나씩만 대응될 때 그게 함수야. 뭐라고? X의 각 원소에 y의 원소가 하나씩만 대응될 때. 이해돼? 그러니까 지금 x의 각 원소에 y가 하나만 대응돼야 돼. 하나만. 이해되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 우리가 이제 함수의 표현을 볼게요. 그래서 x가 있고 x가 y로 대응돼. 어? 이게 대응이야. 위에다가 이렇게 f 표시를 쓰면은 이게 이제 함수 표현이야. 또는 f를 쓰고 땡땡 찍고 x가 y로 대응된다. 이게 함수 표현이야. 이 두 가지. 그래서 만약에 나한테 이렇게 x가 있고 이렇게 y가 있어. 여기 원소가 1, 2, 3이 있어. 여기에는 A, B, C, D가 있고 x에서 y로의 대응이 있어. 이게 이제 f래.
그때 이제 뭐 1이 B로 대응되고 그 다음에 2가 C에 대응되고 3이 A에 대응된다. 이렇게 되는 거지. 이 함수야. 봐봐. 지금 여기서 X의 원소를 보면은 전부 다 반드시 한번 쐈죠, 화살을. 이 함수인 거야. 이때 이 X를 우리가 부르기를 정의역이라고 불러요. 정의역. X를 정의역. Y는 공역. 이 역자가 집합 역자야. 집합 역자. 집합이야. 집합 XY야. 그래서 왼쪽이 정의역, 오른쪽이 공역이야. 그러니까 화살을 쏘는 쪽이 정의역이야. 그럼 정의역의 원소가 1, 2, 3이죠. 그럼 정의역의 원소는 우리가 표현할 때 이렇게 써요. 정의역의 원소는 지금 1, 2, 3이다. 공역은 Y인데 공역 원소는 A, B, C, D다. 이런 표현 써요. 그지? 그래서 정의역의 원소가 각각이 반드시 한 번만 쏴야 돼, 화살을. 반드시 한 번만. 그리고 공역의 입장에서는 공역의 원소가 화살을 받지 않아도 괜찮아요. 화살을 받지 않은 원소가 있어도 얘는 함수가 되는 거야. 이런 경우에는 다시 함수인지 아닌지를 볼 때는 공역을 보는 게 아니야. 정의역을 보는 거야. 오케이? 공역에서 화살표를 받지 않는 원소가 있어도 얘가 함수가 될 수 있어요. 이런 경우는. 이해돼? 그 다음에 자, 은수야, 여기에서 화살표를 받은 애가 누구예요? 화살을 받은 애가 A랑 B랑 C잖아. 그죠? 화살을 받은 친구들이 바로 치역의 원소야. 치역. 치역. 자, 치역의 원소는 뭐다? 화살표를 받는 애들 누구야? A, B, C가 되는 거야. A, B, C. 화살을 받은 친구들. 돼요? 화살을 받은 친구들이 바로 치역이다. 그래서 치역의 표현은 이렇게 써요. 치역 표현은 fx bar를 쓰고 x가 x의 원소다. 이런 표현 쓰면 이게 치역이야. 이때 이 fx가 의미하는 게 함수값이야. 이 fx가 의미하는 게 함수값. 봐봐. 여기서 1이 f를 타고 b에 대응되죠. 그럼 f1은 뭘까? f1은 b가 되는 거야. 야, 2도 f를 타고 어디로 가? f를 타고 c로 가죠. 그럼 f2는 뭐야? C가 되는 거야. F3은 A겠죠. 이렇게. F3은 A겠죠. 이때 F1, F2, F3이 뭐야? 바로 함수값이야. 함수값. 그죠? 그래서 함수값이 F1은 B, F2는 C, F3은 A인 거야. 그래서 함수값의 집합. 함수값의 집합이 치역이야. 오케이? 함수값의 집합이 치역이다. 자, 됐죠? 그래서 넘겨보자. 문제를 좀 풀어볼게요. 얘들아.
자, 거기 10페이지에 1번, 10페이지. 10페이지에 1번을 볼게요. 야, 거기에서 이제 x에서 y로의 함수인 것은 몇 번이에요? 함수는? 야, 1번은 함수야 아니야? 함수가 아니죠. 왜? 2가 화살을 두 번 쏜 거 아니야? 함수가 아니죠. 자, 2번. 보기 2번 함수예요? 함수죠? 보기 2번이 답이네. 보기 2번이 함수야. 야, 보기 3번. 야, 보기 3번 함수야 아니야? 함수 아니죠? 왜? 정의역의 원소 4가 화살을 안 쐈잖아. 함수가 아니에요. 그죠? 4번도 함수가 아니죠. 왜? 정의역의 원소 4가 화살을 두 개 쏜 거 아니야. 그죠? 5번도 아니고. 그래서 함수가 되는 거 몇 번이에요? 2번이 함수다. 2번이 함수다. 이해되겠어요? 그 다음에 문제 2번. 야, 이거는 나한테 대응을 준 거야. 지금 봐봐. 자, x의 원소가 마이너스 2, 0, 1이고 y 원소가 0, 1, 2, 3일 때 x에서 y로의 대응이야. 이게 대응이야. 그 대응 중에서 보기 1, 2, 3, 4, 5 중에서 함수를 찾는 거야. 그죠? 그럼 1번 보기는 뭐야? 1번 보기는 지금 x가 x 더하기 1로 대응된대. 그럼 얘는 어떤 뜻이냐면은 여기다가 이제 마이너스 2를 대입하고 0을 대입하고 1을 대입해서 걔가 이렇게 간다라는 뜻인 거야. 그럼 마이너스 2를 대입해봐. 그럼 빼기 2 대입하면 얼마야? 빼기 1이죠. 그럼 마이너스 2는 어디로 가는 거야? 마이너스 2는 빼기 1로 가는 거야. 근데 빼기 1이 있어 없어? 없죠. 못 가는 거지. 얘 갈 데가 없잖아. 이런 경우는 함수가 아닌 거야. 무슨 말인지 알아? 됐죠? 자, 2번. 야, x가 x의 제곱에 대응된대. 그지? 자, 갑니다. 노트북. 잘 봐. 야, 그럼 빼기 2를 대입해봐. 그럼 빼기 2일 때 어디로 대응되는 거야? 4에 대응되죠? 4가 있어 없어? 4 없잖아. 얘도 함수가 아닌 거야. 됐어? 이 경우에 대해서. 자, 그 다음에 자, 띵가 넘어가서 4번 봐. 보기 4번. X가 x 더하기 2로 대응된대. 해볼게. 자, x가 빼기 2야. 빼기 2일 때 얼마야? 0이죠. 그 빼기 2일 때 얘는 0에 대응되는 거야. 말 그지? 그죠? 0을 대입해봐. 0일 때 2로 대응되죠? 0을 대입해? 그럼 0을 대입해 2란 말이야. 그럼 x가 0일 때는 2에 대응되는 거야. 있네, 2가. 됐어요? 그 다음에 1 집어넣어봐. 1일 때는 어디에 대응되는 거야? 3에 대응되죠? 그럼 1은 3에 대응되는 거야. 이거 함수야? 함수죠. 그래서 함수가 되는 건 4번의 함수야. 나머지 함수가 안 되는 거야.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 일일이 체크해야 돼. 요게 함수다. 요게 함수다.
얘들아, 그 함수의 그래프가 있어. 함수에 그래프가 있어. 봐봐. 이 함수의 그래프는 순서상 x, fx 들의 모임이야. 이것들의 모임이야. 봐봐. 야, 만약에 예를 들어서 내가 몇 개를 내가 써볼게. 1, 2, 3이 있고 1, 2, 3이 있어. 근데 대응이 예를 들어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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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응된 거야. 그럼 얘는 F1이 얼마야? F1이 3이지. F1 3. F2는 1이죠. F3은 2가 되지. 그지? 그럼 좌표를 찍어봐. 좌표를 1, 2, 3, 1, 2, 3 이렇게 좌표를 찍어서 점을 찍을게. 점을. 봐봐. 지금 여기 X축이야. Y축이야. 그죠? 그럼 X가 1일 때 Y 3이죠. X가 1일 때 Y가 3이야. 이 점이야. X가 2일 때 Y 1이야. X가 2일 때 Y 1이니까 이 점이야. 점 찍으면. 됐어? 그 다음에 X가 3일 때 Y 2죠. X가 3일 때 Y 2란 말이야. 이해돼? 그럼 얘가 의미하는 거는 뭐야? 1, 얘는 1,3을 의미하는 거야. 얘는 2,1, 얘는 3,2를 의미하죠. 그죠? 그럼 지금 정의역이 1, 2, 3이고 공역이 1, 2, 3일 때, 응? 이게 대응됐을 때 함수란 말이야. 따라서 x, fx들의 전체 집합이 바로 그래프를 의미하고, 그러면 1,3, 2,1, 3,2를 찍었을 때 이 점을 찍었을 때 이 점들이 바로 그래프란 말이야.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런 거 처음 보잖아 지금. 그래서 이거 그래프야, 그래프야. 단지 그냥 점만 찍혀 있는 거야. 근데 우리가 이제 예를 들어서 뭐 y는 x의 제곱이야. 이거 2차 함수죠. 이게 뭐야? 그냥 쭉 이어진 그래프 아니야. 얘는 점이 아니라. 그죠? 모든 실수에 대해서 정의역이니까. 이해돼? Y는 뭐 2x 더하기 1을 그려보래. 어떻게 그리는 거야? 기울기 2니까 이거 아니야. 그러니까 이런 것도 함수의 그래프고, 이런 식으로 나한테 대응관계가 함수로 주어졌을 때 이런 것도 함수의 그래프다라고 한단 말이야. 근데 문제는 뭐냐면 문제에서 나한테 함수의 그래프를 찾아라 이런 게 나와요. 이거 함수죠. 이 함수가 되기 위해서는요, 봐봐. 함수가 되기 위해서는 세로선 x는 k라는 y축에 평행한 세로선을 그었을 때 그래프랑 교점이 한 개만 나오면은 함수의 그래프가 돼. 어? 다시 뭐라고요? 어떤 그래프가 있어. 걔가 함수인지를 판단하래. 함수의 그래프인지. 그 y축에 평행한 x는 k라는 어? X는 x equal k라는 직선을 그어. 그때 어디에 그어도 교점이 한 개만 나온다면 걔는 함수야. 왜냐면 봐봐. 얘는 지금 x 하나에 정확하게 y 하나가 대응되죠. 돼요? X 하나당 y 하나가 대응돼. 만약 얘들아 이런 그래프가 있어. 어? 이런 그래프가 있어. 실제로 기하에서 배울 건데, 야 봐봐. 얘는 지금 x 하나당 몇 개 대응돼 y가? X 하나당 y가 지금 두 개 아냐. 그지? 이런 게 함수가 안 되는 거야. 왜냐면 x 하나당 지금 y가 두 개 대응되는 거 아니야? 어? 말 그대로 예를 들어서 뭐 정의역이 뭐 1, 2, 3이고 그다음에 공역이 1, 2, 3인데 만약에 뭐 2가 1이랑 3으로 대응돼. 뭐 이런 꼴인 거란 말이야. 예를 들어서 하나가 지금 x 정의역의 원소 x가 y 지금 두 개 대응되는 꼴이잖아. 그지? 그래서 x 하나당 y가 두 개 대응되니까 이런 경우는 뭐다? 함수가 아닌 거야. 즉 y축에 평행한 세로선을 그었을 때 교점이 두 개 이상 뜨잖아? 함수가 아니야. 걔는 함수 그래프가 아닌 거예요. 이해돼? 그래서 여러분들 함수 그래프를 테스트하는 방법이 뭐다? 자, 함수 그래프인지를 나보고 테스트하래. 그죠? 그러면 어떻게 한다? Y축에 평행한, Y축에 평행한 직선을 긋는다. 그래서 뭐가 돼야 돼? 그래서 교점이 하나 나와야 돼. 교점이 한 개만, 교점이 한 개만 나온다면 걔는 함수 그래프가 되는 거야. 그죠? Y축에 평행한 직선. 그게 뭐예요? X는 K 같은 거. 그런 거. 그죠? 다시 Y축에 평행한 직선 그었을 때 그래프와 교점이 한 개만 등장한다면 걔는 함수 그래프가 된다고. 이해돼? 자, 거기 뭐 3번 보세요. 3번. 3번에 가서 함수 그래프가 뭔지를 물었어. 자, 한번 풀어보세요. 자, 해볼게. 지금 그래프가 지금 이런 식으로 주어진 거야. 자, 함수인지를 나보고 찾으래. 함수인지를. 뭐를 그어야 돼? Y축에 평행한 직선이야. X는 K. 그럼 야, 얘다 지금 Y축에 평행한 직선 X는 K를 그어봐. 어디를 그어도 교점이 하나 나오죠. 함수가 되는 거야. 그죠? 얘도 세로선 그으세요. 교점이 한 개죠. 함수가 되는 거죠. 얘는 세로선을 긋는 순간, 여기다 긋는 순간 교점이 무수히 많죠. 함수가 아니야.
교점이 무수히 많아. 자, 얘 특이하죠? 야, 얘랑 다르게 얘는 세로선을 어디에다 그어도 교점이 다 한 개 아니야. 그러니까 이건 좀 특이하지만 얘는 함수야. 나중에 배울 거지만 얘는 상수함수야. 상수함수. y좌표가 항상 일정한 거. 돼요? 얘는요. 세로선을 여기다 긋는 순간 교점이 두 개 아니야. 얘는 함수가 아니에요. 야, 참고. 야, 원은 함수 아니야. 오케이? 원은 함수 아니에요. 그래서 함수 몇 개야? 하나, 둘, 셋. 세 개. 답 3번이에요. 세 개. 되겠죠? 4번 별표 쳐. 자, 4번 별표 치세요. 4번. 이제 문제가 좀 응용되는데 거기 한번 볼게요. 자, 우리 4번 풀어보자, 얘들아. 4번. 어, 추워. 좀 꺼야겠다 하나. 봐봐. 실수 전체 집합에서 정의된 함수 fx에 대해서 fx가 x가 유리수일 때는 2x 빼기 1이래. 이해됐지? X가 무리수일 때는 x 더하기 1이래. 약속이야 이거? 그러니까 x의 종류에 따라서 fx의 식이 다르게 주어진 거야. 다르게. 이해되지? 다시 x가 유리수일 때는 2x 빼기. 그러니까 이 상황에서는 fx가 2x 빼기 1이다 준 거라고. 얘는요. x가 무리수일 때는 fx가 x 더하기 1이다. 그죠? 그 다음에 요 2차 방정식의 두 근이 알파 베타일 때 얘를 준 거야 이렇게. 얘들아, 그럼 제일 먼저 뭐 해야 돼? 일단 근을 구해봐. 근을 구해봐서 알파랑 베타가 유리수인지 실수인지를 먼저 알아야 되겠지. 그죠? 해볼게. 야, 그러면 먼저 그거 쓰자. 근의 공식. 근의 공식. 짝수. 그러면 a분의 얘가 1차항 계수가 2 곱하기 마3이니까 자, a분의 마이너스 b 다시 뿔마 루트 b 다시 제곱 빼기 ac 이거 아니야. 그러면 3 뿔마 루트 5잖아. 이거네. 만약에 예를 들어서 알파가 3 더하기 루트 5고 베타가 3 빼기 루트 5야. 됐어요? 그럼 지금 알파 베타는 뭐야 둘 다? 무리수네? 알파 베타는 무리수네. 이해돼요?
그 다음에 곱해봐봐. 곱한 거 알파 베타 얼마야? 알파가 3 더하기 루트 5, 베타가 3마 루트 5라 하자. 그죠? 얼마야? 9 빼기 5야? 4네? 그러면 알파 베타는 뭐야? 얘 유리수네. 이해돼? 그래서 결국은 야, 알파는 무리수기 때문에 어디 집어넣어야 돼? 어? 아래 거에 집어넣어야죠. 알파지 무리수 아냐. 이해되죠? 알파는 무리수야. 무리수일 때는 아래 거에다 집어넣어야 돼. 자, 알파 집어넣어. 얼마야? 얘는 알파 더하기 1이죠. 베타도 뭐야? 베타도 유리수죠. 무리수죠. 베타도 무리수야. 아래 거에 집어넣어야 돼. 베타 더하기 1이야. 됐어? 그 다음에 알파 베타는 뭐야? 유리수 아냐. 유리수니까 위에 거에 집어넣어야 돼. 얘는 2 알파 베타 빼기 1이야. 그죠? 알파 베타를 대입한 거야. x에다가. 이해되죠? 그럼 얘를 정리하면 뭐야? 얘를 정리하니까 지금 알파 더하기 베타 더하기 2 알파 베타가 되고 요거 지워지니까 플러스 1이겠죠. 그죠? 그럼 두 근의 합 뭐야? 두 근의 합 얼마지? 알파 더하기 베타 두 근의 합은 6이 되고 두 근의 곱이 얼마야? 4잖아. 자, 6을 대입하니까 6이고 알파 베타에다 4를 대입하니까 4, 2, 8이고 플러스 1. 정답은 15. 물론 그냥 얘들아 그냥 이거 대입해도 돼. 그냥 알파 베타 그냥 구한 거 대입해도 돼. 상관없어. 자, 됐죠? 자, 5번. 자, 5번을 볼게. 자, x가 유리수일 때는 여기 대입하는 거고 x가 무리수일 때는 아래 거 대입하는 거죠. 3은 유리수죠. 유리수기 때문에 위에 거 대입하는 거야. 그죠? 그러면 2 빼기 3이죠. 됐어? 다시 F3 구할 때는 자, 위에 거에다가 3을 대입하는 거야. 2 빼기 3. 그 다음에 얘는요. 무리수 아니야. 무리수니까 아래쪽에 대입하는 거죠. 여기다 대입하는 거지. 그지? 따라서 얘는 뭐야? 루트 3 빼기 1이네. 여기다 대입하는 거죠. 여기다가. 그지? 계산해보자. 자, 여기서 요거 지금 빼기 1이고 플러스 1이니까 지워지네. 정답은 마이너스 루트 3이다. 답 1번이야. 되겠죠?
싫어.
오케이. 쉬었다 할게요. 자, 쉬었다가 나머지 문제를 좀 풀어볼게.